아, 간만에 먹으니까 맛있네.
응. 근데 놀러 가서는
해랑 고객님, 해랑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. 아직 탑승
떠난다.
출발.
야, 해랑열차 서울역에서 출발.
가고 있습니다.
일로와 일로.
오, 새로워.
아니 뭐야, 이십 년은 돼가겠다. 이십 년도 넘었나 보다.
예, 날씨가 좀 흐리고 빗방울이 떨어지니까 아, 뭐 해보시면 됩니다.
세금만 좋았으면 그러게 아쉽네. 악어섬 안 볼 것 같아.
와, 씨, 개 무섭네. 와, 진짜 무서워. 못 눌렀어. 너무 무서워서 이거 누를라 했는데. 아, 진짜.
상어 온다.
어, 어디요?
야야야야.
어, 온다, 온다.
저기 오잖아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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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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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오,
도망간다.
대박. 엄청 넓네.
항아리에
이거 아니야.
새끼 붙어 있어.
저 고동 같은 거잖아.
아니, 저기 봐요, 이거.
얘네도 아파트 사네?
내기네.
개구리 왕눈이 메기. 실사화.
하나, 둘, 셋. 양.
저기 아주 물고기 엄청 잘 나와 진짜.
우와, 우와.
거북이
너무 신기하게 생긴 애들이 많은데?
여기 수하면은 늘보네.
야, 한 번 더 해줘.
뭐를?
출발합니다.
출발합니다. 수고하세요. 은하철도 구구구.
우리의 바람이었어. 건 없을걸. 엄지척. 자, 해랑의 여행을 위하여.
위하여.
고맙습니다. My
어머님 같이 짠하시죠.
I stay
짠. 짠.
I stand my
진짜 넓다. 와. 다정하게 붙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.
백 년 정도 시간이 지나서 나라가 안정이 되고 문화의 꽃을 피웁니다. 그러면서 고구려인들에 의해서 요 그랭이 기법으로 건축을 이렇게 만듭니다. 돌로 튀어나온 돌. 돌과 돌 사이에 못을 만들어서 딱 박아놓은 거예요.
오, 대박.
네.
저 안에 안 나와. 카메라도 안 갔다가 자유시간 드릴 거니까.
너무 신기하지? 어.
응. 자, 우리 뒤쪽.
음.
성냥.
성냥.
우와야.
완전 컨셉 충실했지. 저 뒤에 저 시계랑 선풍기도.
저희 같은 일행이 아니더라도 조금씩 다 같이 붙어서 앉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